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 속에 숨겨진 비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월급날이면 꼭 외식을 하고 싶고, 보너스를 받으면 일단 저축부터 생각하게 될까요? 그냥 습관처럼 보이는 이 소비라는 행동 뒤에는요, 사실 아주 거대한 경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리를 아주 쉽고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드디어 월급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 돈으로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으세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저녁 식사? 아니면 그동안 찜해뒀던 운동화? 그것도 아니면 미래를 위해서 일단 저축? 바로 그 선택이 오늘 우리가 파헤칠 소비 이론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요, 바로 이 여섯 단계 로드맵을 따라서 우리 자신의 돈 씀씀이를 이해하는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갑 속에 숨어 있는 심리학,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던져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우리의 소비를 결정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정말 압도적인 단 하나의 힘부터 알아보시죠.
그 핵심은 바로 가처분 소득입니다. 월급 명세서에 찍힌 그 총액이 아니고요. 세금 같은 거 다 떼고 나서 내 손에 실제로 쥐어지는 돈. 우리가 정말 마음대로 쓰거나 저축할 수 있는 바로 그 돈이 모든 소비 결정의 시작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법칙이 하나 나옵니다. 소득이 늘면 씀씀이도 커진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하죠? 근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다음입니다. 소득이 십만 원 올랐다고 해서 정확히 십만 원을 더 쓸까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왜일까요? 맞습니다. 우리에겐 저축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선택지가 있으니까요. 바로 이 소득과 소비의 관계를 아주 명쾌한 공식 하나로 정리한 경제학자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경제학자 중 한 명인 존 메이너드 케인즈인데요. 그의 아이디어를 한번 들여다보시죠.
어우, 공식이 나와서 좀 복잡해 보이나요? 전혀요. 이 식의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의 소비, 즉 C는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첫째, A. 이건 소득이 빵원이어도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 그러니까 최소한의 생존 비용 같은 거고요. 둘째, 비와이. 이건 소득, Y가 늘어날수록 여유가 생겨서 더 쓰게 되는 돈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친 게 바로 우리의 총 소비라는 거죠. 간단하죠?
이 공식의 진짜 주인공은 사실 한계 소비 성향, 영어로는 엠피씨라고 부르는 개념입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개념은 진짜 간단해요. 만약 여러분에게 갑자기 일만 원이 추가로 생겼을 때 그중에서 팔천 원을 쓰기로 마음먹었다면 여러분의 한계 소비 성향은 영 점 팔이 되는 겁니다. 추가로 생긴 돈 중에서 얼마를 더 쓰는지 그 비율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걸 국가 전체로 한번 넓혀서 예를 들어 볼게요. 한 나라의 가처분 소득이 일억 원 늘었을 때 국민 전체의 소비가 영 점 육억 원, 그러니까 육천만 원이 늘었다면 이 나라의 한계 소비 성향은 영 점 육이 되는 겁니다. 증가한 소득분의 증가한 소비. 아주 직관적이죠?
아니, 근데 이런 개인의 소비 성향을 정부는 대체 왜 그렇게 궁금해하는 걸까요? 이게 그냥 경제학 교실에서나 하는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국가 경제의 운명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정책을 결정할 때 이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정부가 세금을 깎아주거나 재난지원금 같은 걸 주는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국민들이 그 돈을 좀 쓰게 해서 시장을 활성화시키려는 거죠. 이럴 때 한계 소비 성향을 정확히 알아야 아, 우리가 돈을 이만큼 풀면 이 중에서 얼마 정도가 저축되지 않고 실제 소비로 이어지겠구나 하고 예측해서 정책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소비 결정은요, 사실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 한쪽 면이 소비라면 다른 쪽은 저축인 셈이죠. 아까처럼 추가 소득 일만 원 중에 팔천 원을 쓰기로 마음먹는 순간, 즉 엠피씨가 영 점 팔이 되는 순간, 우리는 남은 이천 원을 저축하기로 암묵적으로 결정한 겁니다. 그럼 한계 저축 성향 엠피에스는 영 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늘 일, 즉 추가 소득 전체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소득이 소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에 살짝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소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거든요. 월급 말고도 우리 지갑 사정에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선수들이 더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당장 월급이 좀 적더라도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이 많으면 씀씀이가 더 커질 수 있겠죠. 반대로 물가가 막 오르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줄어드니까 소비를 줄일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앞으로 내가 얼마나 더 벌 수 있을까 하는 이 미래에 대한 기대가 현재의 소비를 아주 크게 좌우합니다.
바로 이 미래소득이라는 개념에 깊이 파고든 두 명의 거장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단순히 오늘의 월급 통장만 보고 소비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긴 안목, 말 그대로 평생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돈을 쓴다고 주장했죠.
이 슬라이드가 두 이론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밀턴 프리드먼은 항상 소득 이론을, 프랑코 모딜리아니는 생애주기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이름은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들어보시면 우리 삶과 정말 밀접한 이야기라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프리드먼의 아이디어부터 한번 보죠. 그는 우리의 소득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봤습니다. 하나는 월급처럼 꾸준히 들어오는 항상소득, 다른 하나는 갑자기 생긴 보너스 같은 일시소득. 그리고 우리는 이 일시적인 횡재에 흥분해서 갑자기 씀씀이를 확 늘리기보다는 안정적인 항상소득 수준에 맞춰서 소비를 꾸준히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너스를 받아도 대부분은 일단 저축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슬라이드가 나왔습니다. 모딜리아니의 생애주기 가설인데요. 한번 보세요. 우리의 소득은 젊을 땐 적다가 중년에 정점을 찍고 은퇴 후엔 급감하는 마치 낙타등 같은 모양을 보이죠. 하지만 우리의 소비는 어떨까요? 평생에 걸쳐서 비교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이 적은 청년기에는 빚을 내서라도 쓰고 소득이 가장 높은 중장년기에는 빚도 갚고 노후를 위해 열심히 저축하며 은퇴 후에는 그동안 모아둔 돈을 꺼내 쓰면서 예전과 비슷한 수준의 소비를 유지한다는 거죠. 정말 우리 인생 이야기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지 않나요?
자, 이제 좀 흩어져 있던 이론들을 하나로 쫙 꿰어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결국 도대체 무엇이 우리의 소비를 결정하는 걸까요?
결국 우리의 소비는 이 세 가지 이론이 합쳐져서 완성되는 하나의 그림 같은 거예요. 케인스가 말한 현재의 소득이 가장 기본적인 바탕을 이루고요. 그 위에 프리드먼이 말한 나의 총 자산과 안정적인 미래 소득이 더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딜리아니의 이론처럼 나의 전 생애라는 아주 거대한 그림이 현재의 지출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거죠. 이 이론들은 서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우리 소비의 완전한 모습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정리하자면 우리의 소비는 단순히 지난달 월급에 대한 즉흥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과거에 내가 쌓아온 자산, 현재의 소득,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를 모두 고려한 아주 정교하고 전략적인 계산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소비에 얽힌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이제 여러분이 다음에 뭔가 좀 큰 돈을 쓸 일이 생겼을 때 단순히 이걸 살 수 있나 없나를 넘어서 이 소비가 나의 평생 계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 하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